마인크래프트와 성민잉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구독자 민둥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드코어 난이도에서 엔더드래곤 사냥에 나선 시청자분들과 그리고 저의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청하러 가볼까요?
단체로 하나 둘 셋 하면 뛰어내리는 거 아니었냐? 님들? 나 빼고 감? 거지같이 생기긴 했다, 땅이. 하나 더 파, 하나 더 파, 하나 더. 어이, 한덩치 하네? 드래곤 주제. 일로와, 도마뱀. 아, 근데 엔더드래곤 좀 쉬워서. 왜 갑옷도 존나 좋은 갑옷이다 보니까 솔직히 죽을 일 없다고 생각한다, 나는. 씨, 안 보여. 맞아라. 감흥이 없냐? 맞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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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면 칼로 조진다.
맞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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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빠르긴 빠르다, 이동속도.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야, 뒤지게 패. 뒤지게 패, 뒤지게 패. 패라! 패라! 뒤지게 패라! 역시 엔더드래곤은 쉬워. 남피원님 어서오세요. 하드코어에 있는 엔더드래곤입니다. 엔더드래곤 어려워요? 따라가면서 때려, 따라가면서. 그러면 돼. 연타로 때릴 수 있어. 뒤로 빼지 말고 따라가면서. 나 괜히 들어갔네. 뒤지게 패. 뒤지게 패, 뒤지게 패. 뒤지게 패. 우후! 우후!
엔더 드래곤이 요즘에 워낙에 쉽다 보니까 빨리 끝나더라고요. 혹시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다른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민둥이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곧 민둥이가 되실 미래의 구독자 친구들 생방에서 봅시다. 생방에서 봅시다.